혹시 자기소개 부탁해도 될까?
저는 중앙초등학교 5학년 김동아입니다.
아저씨는 뭐 하는 사람 같아?
과학자?
과학자? 오, 고마운데. 사실은 공무원이야. 공무원이 뭐 하는 사람인 줄 알아?
주민센터에 가면 있는 사람.
국토교통부에서 일하고 있어. 특히 아저씨는 그 하늘을 나는 자동차에 대해서 잘 알고 있지. 아까 보니까 PD 아저씨랑 이야기하고 있던데 아저씨랑 진짜로 그 하늘에 나는 자동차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네.
우선은 하늘을 나는 자동차를 UAM이라고 해.
그게 무슨 뜻이에요?
Urban Air Mobility, 도심항공 모빌리티라고 해. 하늘을 나는 교통수단이라는 뜻이야. 도시에 사람들이 몰리게 되면서 공기오염도 심해지고 교통 혼잡이 너무 심해졌지. 그래서 사람들은 땅이 아니라 하늘에서 교통을 이용하면 어떨까? 공기 오염의 주범인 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전기를 사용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 하늘을 나는 자동차가 개발되기 시작했지. UAM은 비행기와 드론, 자동차가 합쳐진 형태이고 자동차 번호는 좀 더 크고 최대 5명 정도까지 탈 수 있어. 헬리콥터처럼 우리가 사는 도시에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로운 교통수단이라고 할 수 있지. 동화가 상상하는 UAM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야?
짠! 다 그렸어요.
우와, 정말 대단한데 실제 UAM 같다.
작품 이름은 슈퍼맨 UAM이고요. 날개가 있고 이렇게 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바깥으로 엄청 멋있는 풍경도 볼 수 있고 바다도 볼 수 있어요.
이야, 정말 멋있다. 실제로 UAM이 여기 버디포트에 착륙하는 것 같아.
제가 그린 UAM이랑 실제 UAM이랑 어떤 점이 비슷해요?
여기 프로펠러도 있고 UAM의 날개도 있고 몸체도 있고 착륙다리도 있고, 프로펠러는 UAM이 하늘을 뜨게 만들어 줄 수 있고 날개는 그 유선형이어서 공기 저항을 줄이면서 빠르게 나가게 할 수 있어.
그러면은 UAM은 자동차보다 더 빨라요?
하늘은 공간은 자유로워서 자동차보다 훨씬 빠르게 갈 수 있어. UAM은 또 수직으로 이착륙할 수 있어서 좁은 공간에서도 이착륙이 가능하고 전기로 쓰기 때문에 환경오염도 줄일 수 있지.
UAM은 좁은 곳에서도 이착륙이 가능하니까 어디서든 내리고 탈 수 있겠네요?
물론이지. 도심항공교통 질서를 위해서 버스처럼 따로 정류장 같은 것을 사용할 거야.
버스처럼 전용 정류장과 전용 노선이 있어서 그걸 이용하게 될 거야. UAM의 전용 정류장을 버디포트라고 부르는데 UAM이 이착륙할 수 있는 구역이고 이곳에서 사람들이 타고 내리기도 하고 전기로도 충전할 수 있어. 앞으로 도심지 주요 지역에서 다양한 버디포트가 만들어지고 버디포트와 버디포트 간의 전용 노선이 생기면 UAM의 도심 상공 300에서 600m까지 날아다닐 거야. 2035년까지 버스처럼 일반인이 누구나 탈 수 있도록 국토교통부가 노력하고 있어.
와, 진짜 멋지네요. 근데 UAM이 이렇게 쭉 날다가 머리 위로 탁 하고 떨어지면 어떡해요?
그럴 리는 없어. 항공기는 10의 마이너스 9승의 안전도를 가지고 있거든. 항공기가 10억 비행 시간 동안 비행할 때 한 번 사고 날 확률 정도야. 그만큼 안전도가 있다는 거지.
제가 UAM이 안전한 걸 어떻게 확신하죠?
지금까지 세상에 없었던 새로운 형태의 항공기이기 때문에 UAM도 시험이라는 어떤 과정을 거치고 있어. 그 UAM이 시험을 보는 과정을 우리는 한국형 도심항공교통 그랜드 챌린지라고 불러. K-UAM 그랜드 챌린지는 UAM이 안전하게 비행하고 UAM과 관련된 운용 시스템 등이 잘 작동되는지를 확인하는 프로젝트지. 지난해 11월에는 국내에서 순수 우리 기술로 개발된 자율비행 개인 항공기가 멋지게 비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어.
K-UAM 그랜드 챌린지는 시험에 통과하면 뭘 받아요?
K-UAM 그랜드 챌린지도 단계별로 진행이 되는데 1단계는 도시와 멀리 떨어진 전남고흥에 있는 앞이 탁 트인 한적한 비행장에서 UAM의 비행의 안전성과 이 위치와 속도, 고도 등을 감시할 수 있는 교통관리 시스템, 버디포트 운용 시스템 등이 종합적으로 잘 작동되고 운영되는지를 확인하게 될 거야. 2단계는 테스트 장소를 옮겨서 서울, 경기, 인천 등 수도권에서 순차적으로 진행될 거야. 우선 복잡하지 않는 도시 외곽에서 테스트를 해보고 난 다음에 좀 더 복잡한 도시에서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야.
그러면 K-UAM은 전 세계에서 몇 등이에요?
등수를 매길 수는 없지만 한국, 미국, 영국, 프랑스 등 전 세계 4대 프로젝트로 평가받고 있어. 우리나라의 강점은 인터넷, 통신, ICT 강국이잖아. 그래서 일반 항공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UAM에서는 전 세계 최초로 5G 통신망을 사용할 거야. 5G는 UAM 안에서 인터넷이나 영화를 자유롭게 볼 수 있게 해주고 UAM 조종사와 관제사 간에 버디포트 운영자 등에게 UAM의 위치나 속도, 고도 등을 알려주는 통신 방식으로 사용이 돼.
UAM의 최종 목표는 자율비행을 하는 것이야. UAM 기체 간에 많은 정보를 주고받으려면 5G 통신망이 꼭 필요한 기술이지. 나중에는 6G나 위성 정보 통신까지 사용하게 될 거야. 우리가 상상하던 하늘을 나르는 자동차가 현실이 될 거야. 동화가 그린 그림처럼 훨씬 더 멋진 버디포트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나중에 실제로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겠지. 동화 같은 똑똑한 친구들이 앞으로 더 훨씬 더 멋진 버디포트를 만들어줄 수 있을 거야.
그러면 언제 실제로 UAM을 볼 수 있어요?
그래? 조만간 UAM을 볼 수 있을 거야. 지금은 UAM의 초기 운영 단계니까 그 UAM 기체하고 버디포트 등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데 조만간 볼 수 있어. 그리고 우리나라는 그 UAM을 운영하기 위해서 장기적인 목표를 갖고 있는데 초기, 성장기, 성숙기로 구분해서 UAM에 필요한 관련 절차들을 다 만들어가고 있어. 동아야, 아저씨가 그 UAM 안전하게 잘 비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 테니까 나중에 꼭 한번 타봐.
하늘을나는자동차 멋있게 만들어주세요. 화이팅!
네, 파이팅!
화이팅!
아, 참, 근데 K-UAM 그랜드 챌린지에 동화 초대해 줄까?
그러면은 실제로 UAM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실제 UAM 기체를 볼 수 있지. 아저씨가 초대해 줄게.
와, 진짜 감사합니다. 드로잉.
Come true!
예! <laughs>
예!